중국으로부터의 독립과 달라이라마의 귀환을 요구하며 분신한 티베트인의 수가 이미 100명을 넘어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 second man has self-immolated in Tibet, the second such protest against Chinese communist rule this year.
통치에 항의하던 티베트 승려 한 명이 최근 중국 남서부에서 또 분신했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거룩한 제사장으로 일어날 민족, 모든 민족으로 나아갈 티벳을 소개합니다.
Based Free Tibet reports the victim is a 28-year-old man.
2009년부터 티벳의 독립을 위해 이들은 자신의 몸을 불태우며 분신자살로 세상에 티벳을 알리고 있습니다.
He died on Friday afternoon after setting himself on fire in Aba Tibetan Autonomous Prefecture exile in Dharamsala, India, protested what they say are repressive policies by the Chinese.
현재까지 150명이 거짓된 신 앞에 목숨을 바쳤는데 그중 대다수가 청년들입니다.
Indian-based rights groups say there has been a massive security clampdown.
또한 이마, 양쪽 팔꿈치, 양쪽 무릎, 몸의 5군데를 땅에 닿으며 절하는 오체투지로 성지 라싸를 향해 순례의 길을 떠납니다. 이들은 평생 동안 착한 일을 하여 덕을 쌓는 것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티벳인들은 부지런히 경전을 읽고 오체투지로 열심히 절을 올리며 자신의 죄를 스스로 씻으려고 합니다. 어린아이들도 이유를 모른 채 부모를 따라 오체투지를 하며 사람들은 연기 속에서 자신의 구원을 위해 매일마다 사원을 돕니다. 이들을 구원할 이는 과연 누구인가요? 갈 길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복음입니다. 응답도 없는 신을 위해 기도하는 이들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티벳 민족에게 예수님을 알려줄 청년들이 필요합니다. 이 민족을 살릴 한국교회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청년의 헌신과 한국교회의 기도가 티벳 민족 가운데 쌓일 때 반드시 부흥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라. 아멘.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입맞추지 않은 7천의 군대가 일어나 티벳에서부터 모든 열방 땅끝까지 전진하며 마지막 하나님의 역사를 완성하게 될 것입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모든 민족으로 나아갈 거룩한 민족 티벳, 티벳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